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고려 어, 속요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고려 속요는 이제 뭐 이 음악적인 일단 그 성격이 강하죠. 음악적 성격 강합니다, 되게. 그래서 그 고려 속요는 고려 후기, 고려 후기에서 조선 초기까지 만들어지고 향유된 우리말 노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려 속요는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있죠. 장가라고도 하고요, 별곡이라고도 하고요, 또는 속요, 또는 고려 가요, 또는 소각가요, 이렇게 이름이 붙여집니다. 그 백삼 페이지의 다섯째 줄에 보면 나오죠. 그래서 별곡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근데 이게 어, 경기체가와 구분을 하기가 힘들어서 좀 별곡이라는 말은 그렇게 확 그 잘 쓰이는 표현은 아니고, 보통 속요나 고려 가요라든 이런 표현을 좀 많이 쓰죠. 고려 소, 속요나 고려 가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백사 쪽으로 넘기면 이제 별, 첫째 줄에 별곡이 나오죠. 별곡. 이 별곡이라는 것은 어, 고려 가요에 보면 어, 서경별곡, 또 청산별곡이 있어요. 그 다음에 경기체가에 한림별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구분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 이런 별곡이라는 말은 그렇게 어, 쓰는 것이 바람직하지는 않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백사 페이지, 백사 페이지 두 번째 단락을 보세요. 두 번째 단락. 거기 보면 속이란 이런 말 나오죠. 속이란. 어, 속이란 어, 많은 사람들이 어울려 함께 살아가는 곳이다. 그래서 관부에 상대되는 개념. 그러니까 속은 이 관부하고 상대되는 개념이라는 거죠. 그런 걸 좀 알아두시고, 요라고 하는 것은 어, 일단 악기가 없고 평민의 노래다. 그런 노래 이야기했죠. 이게 이제 나중에 이 속요라고 고려 속요가 궁중에 유입이 되는 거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그 백오 쪽을 펴보세요. 백오 쪽, 백오 쪽에 어, 두 번째 단락의 셋째 줄부터 좀 보면, 이 속요는 그, 거기서부터 속요는부터 셋째 줄에 할 수 있다까지를 좀 밑줄 쫙 쳐놓으세요. 형광펜으로 있으면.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고려 후기라는 거하고요. 첫째 줄에 그 밑에 악부시라는 거하고요. 그 다음에 궁중무학의 형태, 그 다음에 조선 초기에 이르러 한글로 정착한 시가. 자, 이걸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이 됩니다. 고려 후기, 악부시. 그래서 이 악부시라고 하는 것이 어, 바로 이제 민요가 민요가 어, 사대부의 손에 들어가는 거죠. 사대부의 손에 들어갑니다. 이제 일종의 악부시의 형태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백오 쪽으로 가서 백오 쪽에 이 번 속요의 전반적 성격. 이 속요라고 하는 것은 민요로서의 성격과 민요로서의 성격 플러스 궁중악으로서의 성격, 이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속요의 전반적인 성격은요. 그래서 이 첫 번째가 이제 남녀 상열지사죠. 상열이라는 것은 서로 어, 즐긴다 이런 이야기죠. 서로 기뻐한다, 기쁠 열자죠. 그래서 이제 그 대표적인 게 백육 쪽으로 넘기시면 어, 둘째 줄에 가실이라든가, 그다음에 동동. 이 동동은 둥둥 북소리, 이것을 이제 의성어적으로 쓴 거라고 그랬죠. 쌍화점, 만두가게, 요즘으로 말하면 도투락 만두 같은 거예요. 그다음에 서경별곡. 이 서경별곡의 이 서경이라는 것은 대동강이죠. 그다음에 만전춘별사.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남녀 상열지사다. 이런 이야기를 써놓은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작품들은 비리지사죠. 비리지사. 그래서 이, 이 그 위에서 일곱째 줄 정도 보면 비리지사, 리라고 나왔는데 이 리는 이제 속될 리자로 이렇게 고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바로 구전성이죠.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다는 거예요. 구전. 구전성. 영어로는 word of mouth죠. 입의 말. 이 word of mouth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구전성이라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는 입소문이라는 뜻이 있어요. 입에서 입으로. 어떤 어, 곳의 음식점이 맛있다더라. 그러면 이제 그곳의 음식을 사 먹게 되는 거죠. 그런 것도 이제 구전성입니다. 자, 백육 쪽에 밑에서 다섯째 줄에 그런데부터 보면 구전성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기록수단을 가지지 못했던 민중들에 의해 만들어진 민요나 설화 등이 가진 기본적인 성격이다. 그래서 속요가 구전성을 가졌다는 사실은 민간 노래에 있다. 이게 이 구전이라는 것 자체가 민간 노래, 구비문학의 어떤 전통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칠 쪽으로 넘어와서요. 어, 그런 이 속요라는 것은 어떤 민요의 그 기원을 두고 있다. 백칠 쪽에, 백칠 쪽의 두 번째 단락에 보시면 이와 함께 속요는 일정한 내용의 넘나듦이 많이 나타나는데 민요에서 많이 보이는 현상이다. 속요가 민요의 기원을 두고 있다. 이런 말 나오죠. 그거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이제 삼 번에 보면 생활정서 예술적 반영물이라고 보라색으로 나왔죠. 그래서 이것은 바로 민중의 생활정서가 예술적으로, 예술적으로 반영된 거죠. 예술적으로 반영된 것이 바로 속요다. 그런 이야기를 쓰는 겁니다. 민중들의 생활정서, 그런 이야기들이고요. 자, 백팔 페이지의 그 사 번에 보면 연장 형태라고 나왔죠. 연장. 장을 그 이어서 간다는 거죠. 연장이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일종의 궁중 무학으로 변개된 특징입니다. 궁중 무학으로 변개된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그 그래야지 이제 무희가 또 여러 명 있으니까, 무희가 여러 명 있으니까 좀 이걸 길게 뽑아야 되겠죠. 자, 백구 쪽에 오 번에 보면 표현의 개방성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제 약간 이중적인 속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중적 속성. 그래서 이제 좀 노랫말로 수용되기 곤란한, 노랫말로 수용되기 곤란한 이런 어떤 특징들, 이런 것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백구 쪽에 그 표현의 개방성 그 밑에 두 번째 단락에 보면 속요가 지닌 그 표현의 개방성은 수용과 변개에도 큰 구실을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동동 나오죠. 동동. 이 동동은 십삼 년으로 돼 있죠. 그래서 저 앞부분은 이제 약간 아부성 발언이죠. 덕이랑 곰대, 곰배에 바스 잡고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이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쭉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정석가 이런 것들도 그 궁중무학으로 수용이 된다는 거고요. 어, 그런 것들이 일종의 그 수용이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민간의 노래와 민간의 노래와 백구 쪽에 이제 보면 송축의 노래가 결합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백십 쪽에 이제 보면 속의 범주라는 카테고리, 이 범주라는 것은 그 카테고리란 뜻이에요. 카테고리. 그래서 그 백십일 쪽에 둘째 줄에 보세요. 백십일 쪽에 보면 소리의 기본 성격인 고저 장단, 높고 낮고 길고 짧다는 거죠. 특산 배열, 음수, 명, 구 이런 거. 그다음에 이 렴이라는 게 이제 그 고전에서 막 나오는데 이 렴은 후렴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후렴.
그 다음에 이제 아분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밑에 있는데, 이거는 주로 한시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형태로 볼 수 있죠. 기승전결도 마찬가지고요. 나중에 이제 고려 가요가 이 한시 형태로 어, 번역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주로 이런 것들이 많이 쓰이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속요를 공부할 때는 그 백십일 쪽 두 번째 단락에 나오죠. 시대적 배경. 이거를 잘 염두에 둬라. 그죠? 속요의 범주를 설정함에 있어서 두 번째로 고려해야 할 게 속요 시대적 배경이고, 그 마지막 단락에 보면 세 번째로 볼 게 뭐라고 나왔어요? 기록 수단이다. 어떤 걸로 기록을 했느냐. 이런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백십삼 페이지의 세 번째 단락으로 가보세요. 백십삼 페이지. 거기에 보면 속요의 범주를 설정한 네 번째로 살펴볼 것은 작품의 향유계층이라는 거. 향유계층. 이 향유라는 것은 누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누리는 계층을 향유계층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나오는 부분을 좀 건너뛰고요. 백십육 쪽으로 가겠습니다. 백십육 쪽. 이렇게 보면 속요의 변개 과정이라고 나왔죠. 그러니까 이 속요라는 것은 점점 변한다는 거죠. 변개라는 것은 변해서 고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보면 어, 여기서는 이제 특히 음, 그 백십육 쪽의 마지막 단락, 속요는 여러 개의 장으로 나누어지는 연장, 이을 연자죠. 장이 나눠 이어진다는 소리입니다. 연장이라는 것은 챕터별로 이어진다. 그래서 장과 장 사이 내용상 연결되지 않거나 두 노래가 합쳐진 것으로 보이는 작품이 있는데, 특히 이제 이 청산별곡 같은 경우가 그렇다는 겁니다. 청산별곡. 이 청산별곡은 일종의 청산곡과 청해곡이 있다는 거죠. 산 부분하고 바다 부분. 이게 이제 합해졌을 가능성이 크다. 이런 이야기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민간의 노래들이 유입이 되면서 이제 합성이 됐다는 거죠. 백십칠 쪽 첫 번째 단락 밑에서 두 번째 줄에 거기 나오죠. 현존하는 속요는 민간에서 전승되던 여러 작품들이 합성을 하면서 합성을 하면서 이제 궁중 유입됐다. 이 합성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그 두 번째 단락 넷째 줄에 보면 동동과 정석가의 서장은 내용으로 보아 임금의 만수무강을 기원한다. 그래서 이걸 이제 송도의 노래라고 합니다. 송도의 노래. 이런 이야기를 써놨습니다. 자, 백십팔 쪽의 두 번째 단락에 보면 다음으로 지적할 수 있는 변개 양상은 정형성이다. 그래서 쌍화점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다 나오고요. 어, 거기서 이제 그 두 번째 단락 여섯째 줄쯤 보면 처음에는 하나 혹은 두 개의 장으로 이루어진 작품이었다가 궁중무학으로 가면서 한두 개의 장이었다는 거죠.
이게 이제 궁중무학으로 가면서 한 네 개 정도로 이렇게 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써놨습니다. 자, 거기 밑에서 셋째 줄에 보면 현존하는 쌍화점 처음에는 한두 개의 장으로 이루어진 노래였다가 궁중무학으로 수용되면서 네 개의 장으로 만들어져서 완전한 모습을 갖췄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속요의 율격이라는 게 이제 그 뒤에 또 쭉 나오고 있는데요. 이 속요의 율격은 이제 그런 여러 그 특징들이 있다는 거니까 이 부분은 어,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속요 형식이 백이십육 쪽에 또 쭉 나옵니다. 여러 속요 형식들 이런 것도 좀 건너뛰겠습니다. 건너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속요라고 하는 것은 특히 이제 이런 행 부분이 상당히 또 중요하죠. 행 그런 부분을 좀 보면 음, 행이 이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래서 이제 그 한 줄, 두 줄 이렇게 가는 것이 이제 우리가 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도 이제 일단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그 정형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창조하는 그런 의미가 있죠. 자, 백육십 페이지를 넘겨보세요. 백육십 페이지. 백육십 페이지에 보면 행의 성격. 행이라는 것은 이렇게 하나 둘 가는 거죠. 그래서 거기 보라색만 좀 보면 형태 창조의 주역, 백육십 쪽 가에 그렇게 나오고요. 그다음 백육십삼 쪽에 보면 나의 새로운 의미의 확장과 창조 이런 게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백육십사에 백육십사 쪽에 보시면 그 정석가 일부죠. 무쇠로 큰 소, 한 소는 큰 소거든요. 큰 소를 만들어다가 어, 철수산, 철로 된 나무로 이루어진 산이죠. 네, 놓는다는 거, 놓이단 놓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요즘 말로 하면. 그 소가, 쇠는 소가 철초를 다 먹어야지 덕이 많은 님과 헤어지겠다. 이런 이야기죠. 그런 이야기를 쭉 써놨습니다. 자, 백육십오 쪽에 보면 이제 반복 구조의 형성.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반복적인 구조가 많이 이루어졌다는 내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육십칠 쪽에 보면 행이 이제 이렇게 해서 점점점 나눠지는 이야기인데, 백육십팔에 보면 백육십팔로 넘어가면 이제 의미 단락에 의한 거냐, 아니면 그 운에, 그 운이라는 게 이제 같은 종류의 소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같은 종류의 소리. 이런 것에 의한 것이냐, 이런 걸로 이제 나눠진다는 걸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탄사나 조음구라고 하는 것도 있죠. 감탄사는 이제 그 아으 같은 거죠. 아으. 백칠십 쪽이면 감탄사. 아으 같은 경우가 이제 대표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 것이 많이 있죠. 그런 것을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의 이제 여러 이야기들이 나오니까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시고요. 어, 그 백팔십이 쪽에 보면 이제 장애 기능이 나와요. 백팔십이 쪽으로 가면 장애 기능. 그래서 이제 진행 기능. 이야기를 진행을 한다는 거죠, 장은. 그래서 거기 백팔십삼 쪽에 보면 쌍화점에 쌍화를 사러 갔는데 휘야비, 이게 이제 아랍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휘야비는 내 손목을 잡았다. 이 말씀이 이 가게 밖에 나들면 조그마한 새끼광대 네 말이라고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런 패턴이 계속 이어지죠. 두 번째도 이제 삼장사라고 하는 절에 불혈아, 불혈아는 이제 불 켜러, 켜러 이런 뜻이죠. 갔는데 사주가 내 손을 잡았다. 이것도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일종의 쌍화점의 전체적인 틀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백팔십사 쪽으로 넘겨보시면요. 나 개괄 기능이라고 하는 게 나와요. 백팔십사 쪽. 개괄 기능. 개괄은 전체적인 어떤 내용을 아웃라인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팔십오 쪽에 서경 별곡이 나오죠. 어, 서, 거기에 이제 보면 두 번째의 장에 이제 둘째 줄에 보면 여해물론 질삼배 버리고, 그러니까 임과 헤어질 때는 질삼배를 버린다. 이 질삼배라는 것은 이제 그 요즘 말로 하면 어, 아주 좋은 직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좋은 직장도 버리고 님을 따라가겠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화자의 정서 이런 것들을 많이 강조하는 개괄 기능이다 이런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백팔십육 쪽인 분단 기능이죠. 분단 기능. 그러니까 분단. 그러니까 이걸 그 단락을 나눈다는 분단, 다는 단락이죠. 이런 것을 나누는 기능이 있다. 그래서 이제 살월이 살월이랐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가다가 가다가 들어라, 가다니 배부른 독이 이렇게 나눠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백팔십칠 쪽에 이제 장의 구성적 특징은 이 단의 대립구조 이렇게 있죠. 장은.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가 대표적인 게 서경별곡에 보면 나오죠. 백팔십팔 쪽으로 넘겨보시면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어, 그 다음에 기니딴, 끈이야, 어, 그치리까, 끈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이런 이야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두 개의 파트로 나눠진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백팔십구 쪽에 이제 렴이라고 하는데 렴은 후렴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후렴이라고 하는 것도 백구십 쪽으로 넘겨보시면 염의 개념, 개념 일, 동일성을 가진 음향. 렴은 이제 같은 소리를 이렇게 내는 거니까요. 그다음 백구십이 쪽에도 보면 주기적인 반복, 똑같은 내용이 반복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뭐 여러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여러분이 뭐 여기 있는 것들은 어, 너무 자세히 보시려고는 하지 마시고요.
이백이 쪽을 보세요. 이백이 쪽에 보면 이제 중렴이라는 게 나와요. 이 번. 중간에 있는 후렴이라는 뜻이에요. 중간에 있는, 중간에 있는 후렴. 그런 그 형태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거기 이제 여러분 교재 그 이백칠 쪽에 보면 이백칠 쪽에 그 후렴이라고 하는 게 나오죠. 이게 이제, 어, 뭡니까? 청산별곡에 대한 이야기를 써놨죠. 거기 보면 얄리 얄리 얄라 시험 얄라리 얄라 이런 게 계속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파트에 예, 새라는 게 나오는데 이 새는 감정이입이죠. 새한테 내 감정을 옮기는 거죠. 그래서 영어로는 empathy라고 합니다. 그래서 pathy는 마음이고요. M은 보낸다는 뜻이에요. 보낸다. 내 마음을 새한테 보내는 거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 그 다음에 나오는 이백팔 쪽에, 이백팔 쪽에 이제 보면 가던새가 나오죠. 가던새. 이 가던새는 보통 여러 해석이 있는데 갈던 밭이라는 첫째 줄에 있죠. 해석도 되고요. 날아가는 새라는 뜻도 됩니다. 날아가는 새. 뭐 익 묻은 장, 익 묻은 장글란, 이끼 묻은 쟁기를 가지고, 이끼가 묻은 쟁기를 가지고 이런 뜻이죠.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백팔 쪽에 이제 거기 보면, 어, 살얼이 살얼이랐다, 발 아래는 바다에라는 뜻이에요. 요즘 말로 바다의 살얼이라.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아마 그 일인공 절인공 하여 낮이랑 지내오셨는데요. 이럭저럭 낮은 지내왔고 올 사람도 갈 사람도 없는 밤은 또 어떻게 하겠느냐. 그 다음에 이제 와야 된다는 설이 좀 많죠. 그 밑에가 이제 돌이 나오는데 이 돌은 운명입니다. 누가 또 생각 없이 돌을 던지는가 이게 나오죠. 그래서 맞아서 운다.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일종의 착간이라고 해서, 어, 옛날에는 이제 글을 써놓은 그, 그 죽간이라고 하죠. 대나무에 써놓은 글들이 이렇게 막 뒤바뀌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바뀌었다는, 어, 의미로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백십 쪽에도 이제 보면 정석가의 일부인데 강조를 이제 똑같은 말을 반복하죠. 삭삭기 새모래, 가는 모래 별에, 벼랑에, 이백십 쪽입니다. 별에는 벼랑에 구름밤을 닷들을 씹는다는 거죠. 그 밤이 우미에 싹이 돋으면 헤어지겠다. 덕이 있는 임과 그 다음에 옥으로 연꽃을 사교이다, 새깁니다. 바위 위에 접, 접을 붙입니다. 삼동이라는 것은 이제, 에, 삼 년이라는 뜻도 있고요. 오랫동안이라는 뜻도 있어요. 삼동이라는 게 세 번의 겨울이니까.
그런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백십삼 쪽으로 가보시면 이백십삼 쪽에 거기 보면 어, 일곱째 줄에 보면 더러 둥시형 이렇게 나오는 거 있죠. 쭉 나오는 이 부분이 이제 중렴이라는 거죠. 중간에 있는 후렴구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런 내용들이 쭉 있고 이제 뒤쪽으로 좀 또 넘기겠습니다. 뒤쪽으로 넘겨서 이백사십일 쪽으로 가겠습니다. 속요의 내용. 자, 이백사십일 쪽입니다. 이 속요의 내용에서는 이제 속요라는 것을 이제 시적 정리를 하자. 그건 여성이 많다. 왜 그러냐면 사랑과 이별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요. 어, 그런 이야기. 그래서 이 쌍화점이라는 것, 쌍화점이라는 것의 큰 주제를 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몽땅 손잡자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이제 그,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재밌는 것은 삼장사의 어, 불을 밝히러 갔는데 이 삼장사가 실제로 고려시대에 이런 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삼장사의 주지 스님 손을 잡았다는 것은 불교 전반의 타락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내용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남녀상열과 현실 비판이다 나오죠. 어, 거기 이제 뭐 만전춘 별사 같은 경우도 이백사십이 쪽의 마지막 줄에 있는데 이것도 이제 얼음 위에 대나무 자리를 깔아서 어, 얼어 죽을 망정 정을 준 오늘, 오늘 밤은 어, 늦게 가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고요. 이상곡은 이백사십삼 쪽에 두 번째 단락이 나오죠. 서리를 밟는다는 뜻이에요. 발분리자의 서리상자니까. 그래서 어떤 시련 이런 것들도 좀 이기면서 어, 살고 싶다 뭐 이런 의미로 이제 쭉 써놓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백사십사 쪽 사랑과 이별 나왔죠. 그러니까 이별 노래가 많다는 거죠. 이별 노래. 이별 노래가 많다는 건 뭡니까? 그만큼 사랑을 많이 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백사십오 쪽 밑에서 일곱째 줄 보시면 고려시대 최고의 시인 정지상의 어, 이 지은 삼, 해동 삼첩이라고 써있죠. 우리나라의 유명한 작품 세 개를 이제 보면 대동강, 그중에 이제 대동강이 있다는 거죠. 이건 이제 송인이라고 이야기도 됩니다. 이별 정서. 그래서 거기 보면 우헐, 장제, 초색다. 비가 긴 강둑에 풀색이 많고요. 송군, 그대를 보내줘 남포에. 그런데 동비가 슬픈 노래가 움직이네 나오고요. 대동강수 하시진, 대동강의 물이 어느 때 닿을 것인가.
별루년년 첩록하. 해마다 이별의 눈물이 푸른 물결에 덧붙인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 대동강을 사이에 두고 이제 여인이 그 흘리는 눈물에 의해서 어 배가 이제 떠나갈 수 있을 정도다. 이런 이야기고요. 제일 마지막 줄에 그 에이불비라고 한자가 나오죠. 슬프지만 슬퍼하지 않는다. 캔디 노래도 에이불비가 나오죠. 외로워도 슬퍼도 난 안 울어. 근데 이제 에이불비를 쉽게 말하면 뭐냐? 눈물이 그렁그렁한 표현. 이게 에이, 에이불비입니다. 그러니까 슬픔이 이제 눈에 보이는 것까지 보여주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것을 이제 에이불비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삼 번에 이백사십육 개 사친이죠. 사친, 부모님을 생각한다는 뜻이죠. 이백사십육 쪽. 보통 이제 그 친과 척의 차이는 친은 남자 쪽 일가고요. 이 척이라고 하는 것은 모계 쪽이죠. 모계 쪽, 어머니 쪽 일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쨌든 사친은 부모를 생각한다는 뜻인데, 호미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에다가 비유를 한 것이고요. 낫은 어머니에다 비유를 한 거예요. 그래서 호미도 날이지만 낫같이 들 리가 없다. 아버님도 어버이지만 어머님처럼 사랑할 사람이 없다. 이런 식으로 쓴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주술이라고 하는 게 이백사십칠 쪽에 처용가가 나오죠. 이백사십칠, 이백사십팔. 이 처용가라고 하는 것은 어, 고려 가요의 처용가하고 신라의 향가 처용가는 좀 다르죠. 고려 가요는 약간 이 부처님의 모습을 쭉 이야기를 하다가 이 처용가가 나오고요. 이 신라의 향가 처용가는 처용가 자체만 나오는 거죠. 상당히 이제 어쨌든 처용가 자체가 이제 주술적인 내용이고요. 이백사십구 쪽의 현실 극복의 의지. 이것은 청산별곡입니다. 당연히 현실 극복을 하려고 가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 이백오십 쪽의 이제 내용에 보면 어 이거 아까 착간은 좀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이 청산별곡에서는 이백오십일 쪽에 마지막에 있는 걸 보면 이 부엌에 가다가 듣는데 사슴이 장대에 올라서 해금을 혀는 것을 듣는다. 이런 말 나오죠. 그리고 이백오십이 쪽 가다가 배부른 독에 살진 강수를 빚는다. 조롱꽃 누르기 잡사원이 어찌하리. 그래서 이거는 이제 현실을 어, 극복을 하려고는 했지만 극복하지 못하고, 그래서 현실을 일정 부분 수용을 하는 거죠. 수용하는 자세. 이런 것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피보다는 극복의 이미지가 훨씬 더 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이제 고려 속요에 대해서 정리를 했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잘 검토하셔서 여러분 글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